반갑습니다 여러분들, 장마군입니다. 자, 오늘도 역시나 Hardrainer with Commercial Time. 후! 반갑습니다, 장마군입니다. 뭘 만두 잘 먹게 생겼어요. 여튼간에 오늘 장마군과 함께 진행해볼 게임은 어떤 게임이냐, 장마군 with Commercial Time에서는 잘 안 봤던 중세 무협 MMORPG 역수한입니다. 중세 무협 느낌이 물씬 풍기죠. 머릿속으로만 그려줘도 약간 삼국지스러운 그런 느낌의 이제 옷에 검 휘두르면서 이제 아, 师傅师傅我的名字是와요是师傅，你们打游戏，你们在打游戏，是哈呵哈。 만두 다섯 접시. 어허! 그놈의 만두 얘기 좀 그만하세요! 여튼간에 그래서 오늘 해볼 게임은 예, 역수한이고요. 아, 특히 이제 이 역수한이 어떤 매력이 있냐면은 모바일 게임인데도 불구하고 피씨 클라이언트가 있습니다. 그 얘기는 뭐냐, 그래픽이나 이런 부분도 일단 한번 좀 지켜볼 만하다. 그리고 커스터마이징에 대한 자유도가 엄청나게 높아요. 보통 이제 알피지 게임이라고 한다면은 이렇게까지 막 디테일하고 섬세하게 표현되지는 않거든요. 오늘 보시면 좀 깜짝 놀랄 겁니다. 본인이 약간 좀 커스터마이징에 엄청 신경 쓴다, 본인이 커스터마이징을 엄청 좋아한다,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Anyways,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이제 한번 홈페이지를 보면서 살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볼까요? 메인 화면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역수한 정식 서비스 진행 중, 지금 바로 다운로드 돼 있고, 여기 피씨 버전 다운로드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앱스토어랑 구글 플레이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한번 영상 한번 볼까요? 어 뭐야, 잠깐, 내가 방금 뭘 본 거지? 제작 씨지 영상이 아닌 실제 게임 화면입니다. 아 그래요? 그러니까 이게 씨지가 아니라 인게임이라는 거죠. 그래도 모바일 게임에 이 정도 퀄리티면은 나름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살아 숨쉬는 강호. 어우, 아무래도 이제 좀 중세 무협이나 이런 게 있으면은 선입견이 생길 수밖에 없긴 한데, 일단 제가 해본 바로는 어, 씨, 완전 좋아. 이게 진짜 찐이구나 라는 걸 느꼈습니다. 일단은 제가 음유시인으로 기본적으로 해놓은 게 있어요. 여러분들이랑 커마를 좀 하려고 기본 얼굴로 했고, 음유시인이니까는 슈퍼 아이돌로 했습니다. 슈퍼 아이돌 더 샤롱 도메인이다. 일단은 제가 기본적인 것만 건드렸기 때문에 굉장히 미형의 얼굴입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커스터마이징을 한번 <laughs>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 이에스씨 눌러서 자, 외관을 누르신 다음에 자, 일단 단장을 좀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마 라인, 이렇게 광대 라인, 아래 라인, 눈썹 라인, 눈 라인 이런 식으로 되게 디테일하게 만들 수 있어요. 이거는 뭐지? 아, 이거는 약간 이제 자동적으로 약간 이런 식으로 해주는 건가 보다. 아, 설마 그건가?
다이어트하기 한 달 전에 찍은 제 사진이 있긴 있습니다. 근데 아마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좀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. <laughs> 나름 저 주인공도 진짜 귀하게 자라왔을 텐데, 아 이래도 될까? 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딴 거. 아씨, 이게 아니야! 아 뭐야, 이거 텍스트로도 이게 돼? 그럼 에이아이가 이렇게 해주는 거야? 관우는 뭐야? 이게 관우라고? 안되겠다. 이렇게 된 이상 내가 수작업을 하는 수밖에 없겠구만. 아, 나 확실히 진짜 그래픽이 좋다. 어 뭐야? 야, 물에 젖는구나. 어, 근데 진짜 세세하게 그래픽 잘 구현돼 있다. 아, 옷도 젖네요. 뭔가 던전이 새로 생겼네요. 강호 이야기, 뭐 주간도전 뭐 이런 게 있네요. 경기. 이건 제가 봤을 때 피브이피인 것 같고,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다른 협계가 파티를 맺고 싶지 않다면 일 인 원대를 선택해 에이아이 다 에이아이랑도 할 수 있어? 어, 개꿀이지. 그럼 에이아이랑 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让袭击失事的黑衣人，那些刺客 曾很好，这下落雁无
어, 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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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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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게 그래도 모바일 게임이라
刀剑自己，
花影 速速 自调人。
가지고 초반에 렉이 엄청 많이 나오네요. 뭐 그럴 수 있지. 예. 이런 부분만 좀 수정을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.
仙妖月剑无眼，保护好自己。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이 키만 누르면 다 해결되네요. 컷. 어, 이제 레벨 개빨리 오른다.
切莫恋战，有客来访。
뭐야, 보스야? 이름이 설경이래요.
我倒想看浑水刀剑
鱼虾能翻几层浪花。花影速速自调人。
就让你该狗
그냥, 그냥 이것만 쭉 누르면 되는 거 아니야?
落雁无
그냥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것 같아요.
下山 一段时日，
오케이, 바로 컷. 오, 뭐야, 뭔데 뭔데. 죽어 죽어 죽어. 그렇지.
入我这点墨江山卷，小友画
가자. 나 놀랍게 여기서 때려.
说的很激情，
花影速速自调人。
나 어딨어, 나 어딨어.
小 友可 知岁寒三友是哪三物呀？
여기 있다. 그냥 여기서 하면 되나?
落雁无
그냥 뭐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?
오케이, 컷. 어, 던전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구나. 어, 재밌다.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. 뭐야 이거? 청명상아? 이번에는 청명상아 얘로 해보겠습니다. 가자 내 에이아이들아.
三代将门之后，岂能因此失官？
아, 이제 배 타고 가는 거야?
后云难测。哼，进了我方十三嘴里的肉，可没有吐出来的道理。弟兄们，列阵！
죽어!
高手，谁敢拦爷爷们的船？
花影速度。
죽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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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
两气
컷! 쉽네. 뭐야, 들이박는 거야? 뿜!
有利可图之处，皆有合阴十八寨。
오케이.
来来来，别过两手，
어, 오케이.
展出这筋骨。
花影速度最长。
落叶
오케이.
聆听这炽热吧。
컷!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해본 무협 MMORPG 역수한 커스터마이징과 던전 시스템 잘 해봤고요. 십일월 칠일에 정식 오픈했으니까는 여러분들도 한번 재밌게 즐겨보시길 바랍니다. Hardrainer 커머셜 타임 역수한 여기서 끝!